천구백칠십오 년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된 스물다섯 할머니는 작은 나무 상자를 하나 샀습니다. 뚜껑 안쪽에 이렇게 썼습니다. 여보가 나한테 해준 좋은 말만 모으는 상자. 내가 죽기 전까지 절대 열지 마. 그날부터 오십 년 동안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툭 던진 말 한마디라도 좋은 말이면 쪽지에 적어 상자에 넣으셨습니다. 여보, 오늘 머리 예쁘다. 밥 맛있다. 고마워. 추우니까 옷 잘 입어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할아버지는 그 상자가 뭔지도 모르셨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오늘 새벽 할아버지가 심정지로 쓰러지셨습니다. 심폐소생술 사십 분 만에 겨우 돌아오셨지만 의사는 이제 정말 몇 시간 안 남았다고 했습니다. 오늘 낮 할아버지는 힘겹게 손을 들어 침대 옆에 놓인 그 나무 상자를 가리키셨습니다. 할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상자를 열었습니다. 안에는 빽빽이 쌓인 쪽지 수천 장, 가장 위에 놓인 건 올해 십일월 일일 쪽지였습니다. 여보, 오십 년 동안 매일 내가 좋다고 해줘서 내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여자였어. 내가 먼저 가면 미안해. 고마워, 정말 고마워. 마이너스 내 아내가 평생. 할아버지는 그 쪽지를 보고 숨이 멎을 듯이 울었습니다. 말은 못하셨지만 할머니 손을 놓지 않으셨다고 합니다. 오늘 저녁 칠 시 이십삼 분 할아버지는 할머니 손잡은 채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. 할머니는 상자를 품에 안고 나도 곧 갈게라고 속삭이셨습니다. 진짜 광주 요양병원에 계셨던 두 분 이야기입니다. 오늘 아들이 직접 보내주셨어요. 끝까지 보면 숨이 멎을 것 같아요. 유유유유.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할아버지가 좋은 곳으로 가셨다는 걸 할머니가 알 수 있게 제발 부탁드려요. 사랑합니다. 유유유.